이우환 미술관 건립이 백지화된 가운데 이 화백이 이미 포기 의사를 밝혔는데 대구시가 이를 공개하지 않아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두류수영장 일부 시설을 임대하면서 특정 업자에게 특혜를 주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돼 자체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구미시의 반대로 몇 년째 겉돌고 있는 대구 취수원 이전을 두고 국토해양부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어 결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올가을 이후 가장 추웠습니다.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한낮에도 체감 기온이 영하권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구시가 두류 수영장 일부 시설을 임대하면서 특정 업자에게 특혜를 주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돼 자체 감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계약서와 달리 10달을 무상으로 빌려주고 시설물 불법 사용까지 눈 감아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도성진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지난 2010년 10월 전자입찰을 통해 3년 동안 임대된 대구 두류수영장 다이빙풀. 당초 계약대로라면 지난 9월 계약이 끝났어야 하지만 14개월 넘게 특정 업자가 계속 사용하며 스킨스쿠버 강습 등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임차인이 전국체전과 소년체전 등으로 영업상 손해를 봤다며 문제를 제기하자 대구시설관리공단이 이를 그대로 들어준 겁니다. 더군다나 뚜렷한 이유 없이 연장된 14개월 중 10개월은 무상으로 임대해줬습니다.
타당한지 아닌지를 방침을 받아가지고 그 이사장 방침까지 받고 방침만으로 안 돼요. 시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 기간 연장에 대해서는. 그 절차를 다 밟아가지고 연장을 해줍니다.
하지만 입찰 당시 계약 조건에는 시설물 보수로 휴장할 경우 손해배상을 요구할 수 없고 체전 기간만큼만 계약 기간을 연장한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또 운영 수익도 수영장의 보장 책임이 없음을 명확히 했지만 이 조건이 무시된 겁니다. 입찰을 기다리던 대구 지역 스킨스쿠버 업자들은 특혜 의혹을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다이빙풀 공사 기간은 한 40일 정도 됩니다. 40일 정도 되고 전국체전 기간은 전국체전 장애인 체육대회 그리고 소년체전을 다 합하여도 16일밖에 안 됩니다. 16일 중 다이빙풀은 5일밖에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누가 생각해도 두 달 정도밖에 어떤 영업상의 그 피해 그게 없는데.
특히 계약 면적보다 많은 면적이 강의실 등으로 불법 사용되고 제3자에게 재임대됐다는 의혹까지 제기됐지만 시설관리공단은 이를 묵인했습니다.
근데 그 사용하는 시설에 대해서 자, 우리가 그런 소홀한 면이 있다 하는 게 묵인을 해줬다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소홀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묵인을 해줬는데 계약 해지를 할 수 있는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대구시설관리공단은 문제가 제기되자 뒤늦게 자체 감사를 시작했고 관리 소홀 등 문제가 드러나면 관련자를 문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도성진입니다.
구미시의 반대로 몇 년째 진전을 보지 못하고 있는 대구 취수원 이전과 관련해 국토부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취수원 이전의 물꼬가 트일지 대구 경북 지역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금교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 취수원 이전을 추진 중인 국토해양부 관계자들이 오늘 남유진 구미시장을 전격 방문했습니다. 취수원 이전을 반대해온 구미시의 의견을 들으러 온 것입니다.
검토가 어느 정도 이제 정리되는 상황에서 그 내용을 이런 내용이 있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 설명하고.
국토부는 최근 가장 반대했던 구미 지역구 김태환 의원도 만나 설득에 나섰습니다. 또 올 한 해 구미시의 반대로 세 차례나 미뤄왔던 용역을 최근 다시 시작해 오는 20일 발표할 계획이고 지난주 취수원 이전 장단점 분석도 마쳤습니다. 취수원을 이전할 경우의 장점은 국가가 3,500억 원의 사업비를 부담하고 추가 규제도 없지만 갈수기 유량이 줄 경우 방류수 수질 기준이 강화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취수원 이전 없는 강변 여과수 활용은 대구 구미의 갈등을 줄일 수는 있지만 개발 물량이 불확실하고 수질 사고를 막을 수 없습니다. 소규모 식수댐 확보 방안은 수량 확보가 불투명하고 민원 발생 소지가 높은 데다 1조 원의 사업비도 대구시가 부담해야 합니다. 지난해 타당성 조사 예산을 따냈던 홍의락 의원은 오는 20일까지 사업이 확정되지 않으면 관련 예산이 불용 처리돼 국비 확보가 불가능해진다면서 시급함을 호소했습니다.
정치권하고 대구시장, 구미시장 이렇게 만나서 서로의 입장을 분명히 공개적으로 해야 대구 시민도 뭐가 문제를 알고 구미 시민도 뭐가 문제인가를 알고.
전문가와 함께 논의할 수 있는 장이 있는데 첫 장에서부터 이렇게 막혀버리니까 다음에 대한 어떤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도가 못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물 부족과 주민재산권 침해를 이유로 반대해온 구미시가 국토부의 적극적인 행보에 어떤 결정을 내릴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금교신입니다.
네, 대구 취수원 이전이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다는 소식 방금 보셨는데요. 이 소식 보도한 금교신 기자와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금 기자.
네네.
대구 취수원 이전 얘기가 잊을만 하면 나오는데 그만큼 이 진척이 안 되고 있다는 말이겠지만 또 그만큼 중요한 문제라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많은 대구 시민들은 최악의 수돗물 오염 사고인 낙동강 페놀 오염 사태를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네.
그 이후에도 1,4-다이옥산 등 이름도 생소한 화학물질이 낙동강 취수원에서 검출돼 대구 시민들의 식수 불안이 좀처럼 가시지 않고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네.
또 불산 사태에서 보듯이 구미공단에 화학물질을 취급하는 공장이 많이 들어서면서 낙동강의 수질 위험도 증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대구시는 아예 구미공단 위쪽으로 취수장을 옮기자고 나서고 있고 구미시는 이를 반대하는 것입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구미시의 반발이 심하다고 하는데 이 대구 취수원 이전에 구미시가 반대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네, 구미시는 지난 2000과 2011년에 이미 취수원 이전과 관련한 용역에서 타당성 없음으로 결론난 사안이기 때문에 재론할 가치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네. 네.
또 갈수기 때 구미시의 물이 부족해질 수도 있고 상수원 규제로 주민 재산권이 침해될 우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논리를 반대 논리로 펴는 것입니다.
예. 예, 예.
구미 지역의 농공업 용수 부족 및 수량 부족에 따른 수질 오염 등 환경 문제가 우려되어 대구 취수원 이전은 강력히 반대합니다.
네, 그런데 이 대구 취수원 이전 사업은 국토부 소관인데 1년 동안이나 이 사업을 미뤄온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가요?
네네. 네, 사실 국토부는 구미시와 대구시가 합의를 해야 한다면서 적극적이지 않았습니다. 국책사업인데도 중재는커녕 방치했다는 비난도 많이 샀습니다. 그런데 대구 취수원 이전 문제를 들여다보면은 울산 반구대 암각화 보존 대책과도 굉장히 관련이 깊습니다. 국보인 울산 반구대 암각화는 물에 잠겨 있어서 침식이 심각한 상황이어서 박근혜 대통령이 보존 대책을 공약에 넣을 정도였습니다. 이렇다 보니 국토부가 대구 취수원 이전 문제와 반구대 암각화 보존 대책을 연계해 해결하려다 보니 이렇게 늦어진 것입니다.
네.
반구대 암각화 보존을 위해서는 암각화 하류에 위치한 울산시의 식수용댐 수위를 3m가량 낮춰야 하는데 이 경우 울산시의 수돗물이 모자라게 됩니다. 이 모자라는 7만 톤가량의 물을 대구시가 운문댐에서 공급을 해주고 대구시는 그만큼 이전할 취수원에서 그 물을 보충받도록 하자는 것이 국토부의 계획입니다. 결국 물 부족을 이유로 내세우는 구미시가 울산에까지 물을 줘가면서 대구 취수원을 이전하라는데 찬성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국토부의 움직임을 계기로 구미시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구 취수원 이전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금교신 기자 수고했습니다.
대구시가 논란을 빚어온 이우환 미술관 건립을 전면 백지화했습니다. 이 화백이 한 달여 전에 편지로 미술관 건립 포기 의사를 밝혔지만 대구시가 뒤늦게 공개하면서 대구시 행정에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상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9월 29일 이우환 화백이 권영진 대구시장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지난 9월 11일 열린 설명회가 대구시 요구에 등 떠밀려 했다는 불만과 함께 대구시의 소극성, 무책임성을 강하게 비판하면서 미술관 건립을 그만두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구시는 편지 공개를 부탁한 이 화백의 뜻과는 달리 두 달이 다 되도록 편지를 공개하지 않았고 심지어 예산 편성까지 했습니다.
결국 대구시는 오늘 이우환 미술관 건립 사업을 백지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열린 대구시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예산안 심사에서도 이 문제가 도마에 올라 의원들의 질타를 받았습니다.
21일 날 만났는데 거기서 이우환 미술관 선생님이 직접적으로 안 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면 내가 28일 날 물었는데 아니라는 답변을 해야 됩니까? 모른다고 답변을 해야 하는 게 맞습니까?
객관적인 상황이 그래 했다면은 상당히 부적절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우환 미술관 건립이 무산됨에 따라 설계비 16억 원은 고스란히 날리게 됐고 건립 여부를 떠나 매끄럽지 못한 일 처리로 대구시의 신뢰에도 상처를 입었습니다.
세계적인 작가인 이우환 화백이 우리 대구시의 섭섭함을 표한 부분, 이런 부분은 대구시의 신뢰성에 문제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오락가락 갈피를 못 잡고 예산 낭비까지 이어지면서 대구시의 무책임한 행정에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상원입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이번 겨울 들어 가장 추웠습니다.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한낮에도 체감 기온이 영하권이었는데요. 야외 무료급식소를 찾는 사람들은 평소보다 절반 가까이 줄었고 김장철을 맞은 전통시장도 손님이 끊겨 울상을 지었습니다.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파가 몰아쳤지만 무료 급식소 앞에는 오늘도 한 끼 식사를 위해 어르신들이나 저소득층 주민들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그래 집에 먹으면 맛도 없고 하니까 그러니까 여럿이 먹으니까 먹으면 맛있다 이렇게.
목도리와 털모자, 두꺼운 장갑으로 무장했지만 좀처럼 추위는 가시지 않습니다. 야외에 마련된 식탁이나 공원 의자에 앉아 식사를 해야 하니 김이 설설 나던 쌀밥과 쇠고기국도 금세 식어버립니다. 갑작스런 한파에 야외 무료 급식소를 찾은 사람들도 평소보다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여름철에는 좀 덜합니다만은 이렇게 겨울에 추운 날씨일 경우에는 정말 실내에서 참 좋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저희들 여건이 좀 덜 되어 가지고 지금 좀 어르신들께서 많이 좀 불편하실 겁니다 아마.
추위 탓에 전통시장을 찾는 발길도 많이 줄었고 상인들의 몸도 저절로 움츠러듭니다. 본격적인 김장철을 맞아 김장용 배추를 잔뜩 쌓아놓은 상인들은 배추가 얼까 걱정입니다.
날씨가 따시면은 지금 철은 김장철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김장하기 위해서 오는데 아무 날씨에 영향이 좀 있지 싶구만.
대구기상대는 내일과 모레는 바람도 잦아들고 기온도 조금 오를 것으로 예상되지만 금요일부터 다시 기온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
경북대병원 노조 파업이 엿새째를 맞은 가운데 경대병원 노조는 경영진이 칠곡 제3병원 건립을 중단하고 공공병원으로서의 역할에 충실해야 한다며 교육과학기술부와 기획재정부가 있는 세종시에서 오늘 시위를 벌였습니다. 경대병원 노사는 지난달 27일 파업 시작 이후 지금까지 협상을 통해 간호인력 충원에는 뜻을 같이 했지만 다른 부분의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해 경대병원은 새로 입원 환자를 받지 않고 있고 수술도 평소보다 40%가량 줄었습니다. 대구시가 지난 9월 판교 환풍구 추락 사고 이후 대형 건축물의 환풍구 전수 조사를 한 결과 대구에는 모두 962개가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가운데 안전조치가 필요한 환풍구는 63개로 보행자를 위한 안전 난간이 없는 것이 56개, 덮개 관리 미흡이 5개, 구조물 파손 2개였습니다. 대구시는 해당 건물의 건축주에게 위험 안내판을 설치하고 안전펜스 등을 통해 보행자의 접근을 차단하도록 요청하는 한편 신규 건물 건축 허가나 사업 승인을 할 때 지상에서 1m 이상 높이의 탑형 환풍구로 설계하도록 권장할 계획입니다.
아파트 전셋값이 급등하면서 다가구 주택을 찾는 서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입자가 많아서 집주인과 권리관계를 면밀하게 파악하지 않으면 경매 같은 뜻하지 않는 사고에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도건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A씨는 3년 전 대구시 수성구의 한 다가구 주택에 보증금 7천만 원을 내고 전세로 입주했는데 지난해 3월 집이 경매에 넘어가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감정가 9억 4천만 원인 집이 8억 5천만 원에 낙찰됐지만 낙찰 금액이 금융기관이 근저당 설정한 금액과 세입자 12명의 보증금을 더한 금액보다 적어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A씨는 세입자 가운데 다섯 번째로 임대차 계약을 했지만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소액 임차인 최우선 변제 조항에 따라 배당 순위가 마지막으로 밀렸습니다. 결국 2,600만 원만 배당받아 전세금 4,400만 원을 날리게 됐습니다. A씨는 공인중개사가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다며 소송을 제기했지만 법원은 중개인의 책임을 40%만 인정했습니다. 임차인이 많다는 설명을 들었기 때문에 보증금 회수 가능성을 면밀히 판단하고 계약을 해야 했는데도 막연히 중개인의 설명만 믿은 잘못이 있다는 겁니다. 다가구 주택을 선택할 경우 근저당 설정 금액과 앞선 순위의 세입자의 보증금 총액은 물론 비어있는 방, 공실 현황도 파악해야 합니다.
2012년 10월 20일 현재 선순위 보증금 2억 5천만 원이 있음.
최악의 경우에 모든 공실이 소액 임차인이 들어왔다면은 금액이 나보다 선순위의 보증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 계산을 해서 스스로 이제 판단을 해야 됩니다.
다가구 주택 대신 다세대 주택을 선택하는 것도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본인 외에는 소액임차보증금 보호되는 임차인들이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임차보증금 보호를 받기 위해서는 상당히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불가피하게 다가구 주택을 선택해야 할 때는 압류나 가압류가 돼 있는 집은 경매에 넘어갈 가능성이 높아 피하는 것이 좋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도건협입니다.
네, 오늘 우리 지역에서 벌어진 의미 있는 행사를 전해드리는 동네 한바퀴입니다. 저는 지금 대구시 달서구에 위치한 꿈나무 자연사랑 체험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곳에서는 어린이들이 직접 이 무와 배추를 수확하느라 고사리 손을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친구들이랑 무하고 배추 뽑아서 재밌었어요.
도심에서 이런 자연을 접하기, 체험하기 어려운 어린이들에게 자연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서 어린이들이 맑은 인성을 함양할 수 있도록 이런 행사를 마련하였습니다.
이렇게 직접 농작물 체험을 해본 아이들이라면 우리 농민들의 어려움을 조금은 더 이해할 수 있겠죠? 경상북도 각 마을의 이통장 1,500여 명이 오늘 상주 실내체육관에 모였습니다. 경북 이통장 한마음 단합대회가 열린 것인데요. 경북 이통장 연합회 주관으로 열린 오늘 행사는 행정 최일선에서 주민과 직접 만나고 있는 이통장들의 노고를 위로하기 위한 자리로 이통장들은 기념식과 체육대회, 노래자랑을 하며 화합과 친목을 다졌습니다. 대한노인회 북구지회 노인대학에서는 학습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노인대 학생들은 지역 각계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그동안 배우고 익힌 민요와 장구 솜씨를 뽐내는가 하면 노래자랑 대회에서도 마음껏 노래를 열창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동네 한바퀴 정미옥이었습니다.
대구시의회 건설교통위원회는 대구시가 제출한 내년도 예산안 가운데 시내버스 업체 재정지원금 894억 6,200만 원에서 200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시의원들은 준공영제에 따른 버스업체 재정지원금이 해마다 급증하면서 대구시 재정을 위협하고 있으며 준공영제 시행 합의서도 불합리한 내용으로 구성됐다며 삭감 이유를 밝혔습니다.
경상북도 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경북교육청 내년도 예산안 심사에서 김위한 의원은 예산을 도민들과 소통하지 않고 교육감의 지시로 일방적으로 편성한다고 지적하고 교육위와 소통해 예산을 편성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김정숙 의원은 행사성 경비를 줄이고 반드시 필요한 교수 학습 활동비와 보건, 급식, 체육활동 예산 등을 합리적으로 편성할 것을, 또 이상구 의원은 수석 교사가 역할 책무를 다하지 못하고 인건비만 소진하고 있다며 학교별 실태 점검을 요구했습니다. 경상북도 의회 행정보건복지위원회는 경상북도가 이 법인이 운영하는 요양시설 246곳 4,200여 명에게 매달 12만 원에서 17만 원의 수당을 지원하면서도 개인 운영 요양시설 196곳 1,900여 명에게는 수당을 지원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위원회는 법인시설은 국비와 지자체 지원, 지역사회의 후원금을 받고 있지만 이런 지원을 못 받는 개인 요양시설이 종사자 수당마저 차별받으면 개인 요양시설의 서비스의 질이 많이 떨어질 우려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백 DNC와 김천과학대, 지택 등은 오늘 김천혁신도시의 한 호텔에서 열린 경상북도 투자유치 설명회에서 산학연 클러스터 투자 의향서를 제출했습니다. 한백 DNC는 지식산업센터를 건립해 이전 공공기관 협력업체를 유치하고 김천과학대는 대학교 부설 평생교육원 설립터를, 지택은 연구개발센터 건립터를 사들이기로 했는데 앞으로 고용인원이 1,080여 명에 이를 것으로 기대됩니다. 메디시티 대구 제6회 의료서비스 전진대회가 오늘 호텔 인터불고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메디시티 대구협의회가 주관한 오늘 행사는 공로 직원과 친절 우수병원 시상, 올해 각종 사업 결과 보고가 이어졌으며 부대 행사로 각 병원에서 실시한 고객 서비스 활동사진 전시회도 함께 열렸습니다. 한편 친절 우수병원으로 대구 파티마병원과 곽병원, 구병원, 남산병원, 대구의료원, 보광병원, 그리고 석탑병원이 선정됐습니다. 대구지방경찰청은 베트남 다낭시 공안국과의 교류 10주년을 맞아 지역에 체류하는 베트남 결혼 이주 여성과 자녀 등 42명을 초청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모범 다문화 가정 자녀 12명에게 300만 원 상당의 장학금과 격려품을 전달하고 청사 견학도 시켜주는 등 격려 행사를 가졌습니다. 경북관광공사는 지난달 11일부터 28일까지 사장 모집 재공모를 실시한 결과 교수와 기업가, 전직 도의원, 관광 전문가 등 12명이 응모했다고 밝혔습니다.
경북관광공사 사장은 도지사와 도의회 등이 추천한 7명의 임원추천위원회가 절차를 거쳐 후보자를 추천하면 도지사가 임명하게 됩니다. 경북관광공사 사장은 지난 2012년 6월 취임한 공원식 초대 사장이 지난해 12월에 사직한 이후 1년째 공석 중입니다. 포항 북부경찰서는 영일만항 타워크레인에 올라가 농성을 벌인 노조원 2명을 건조물 침입과 업무방해, 집시법 위반 혐의의 기소 의견으로 대구지방검찰청 포항지청에 송치했습니다. 이에 대해 노조는 영일만항 주식회사와 관계당국이 사법처리 최소화를 약속했음에도 사법당국이 무리하게 수사를 진행하고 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